이천이십오 년 늦봄, 서울의 소음과 열기가 한풀 꺾인 경기도 의정부의 한 낡은 모텔 철거 현장에서 시간은 십칠 년 전의 어느 지점으로 잠시 멈추었습니다. 육중한 굴착기의 집게발이 건물의 뼈대를 부수던 중 삼 층의 한쪽 벽이 무너져 내리자 먼지 구름 속에서 작업자들의 움직임이 순간 정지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돈이나 귀중품이 아니었습니다. 낡고 해진 침대의 나무 프레임 안쪽, 마치 누군가 필사적으로 숨겨놓은 듯한 작은 나무 상자였습니다. 그 상자 안에는 이천팔 년 오월 십오 일 이후로 세상의 모든 시계가 멈춰버린 한 여성, 박서윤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라진 한 사람에 대한 기록이자 남겨진 이들이 십칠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어떻게 무너지고 버티고 또 살아냈는지에 대한 처절한 고백입니다. 박서윤은 사라지기 전 세상의 모든 색을 실로 엮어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상명대학교에서 전통 섬유공예를 전공하던 스물두 살의 학생이었습니다. 그녀의 손끝에서는 빛바랜 한복천이 화려한 노리개로 다시 태어났고 평범한 무명실은 한 폭의 그림 같은 자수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방은 온갖 색상의 실타래와 실패, 반쯤 완성된 작품들로 가득 차 마치 작은 무지개가 내려앉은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꿈은 자신의 이름으로 된 작은 공방을 열어 잊혀가는 한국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되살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정의 자랑스러운 맏딸이었습니다. 노원구의 한 아파트에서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아버지 박준호 씨와 딸의 식사를 챙기는 것이 하루의 가장 큰 기쁨이었던 어머니 김지혜 씨에게 서윤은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과묵했지만 딸이 만든 작은 브로치를 늘 양복 안주머니에 달고 다녔고 어머니는 딸이 늦게까지 작업하는 날이면 조용히 과일과 따뜻한 차를 방에 넣어주곤 했습니다. 그녀에게는 다섯 살 터울의 남동생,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박서준이 있었습니다. 사춘기 남동생답게 누나에게 툴툴거리기 일쑤였지만 그는 누구보다 누나의 작품을 자랑스러워하며 친구들에게 몰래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날 이천팔 년 오월 십오 일은 유난히 하늘이 맑은 목요일이었습니다. 서윤은 졸업작품에 쓸 특별한 명주실을 구해야 한다며 아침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엄마, 동대문 시장에 잠깐 다녀올게요. 예쁜 실 보면 엄마 스카프 만들어줄 실도 사올게요. 이것이 어머니 김지혜 씨가 들은 딸의 마지막 목소리였습니다. 그녀는 늘 메고 다니던 캠퍼스 가방에 전공 서적과 작은 필통을 넣고 어머니가 아침에 싸준 김밥 한 줄을 가방에 챙겨 넣었습니다. 현관문을 나서기 전 잠이 덜 깬 동생 서준의 머리를 헝클어뜨리며 공부 열심히 해라 꼬맹가 하고 웃어 보인 것이 그녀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시간은 무심하게 흘렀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 지나고 자정이 가까워져도 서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친구 집에서 과제 때문에 늦나 보다, 혹은 작업에 몰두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나 보다 하고 애써 불안감을 눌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휴대전화는 꺼져 있다는 안내 음성만 반복했고 자정이 넘어가자 불안은 공포로 변했습니다. 김지혜 씨는 딸의 모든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날 서윤을 만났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밤새 잠 한숨 못 자고 거실을 서성였고 어머니는 차갑게 식어가는 딸의 저녁밥을 보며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동생 서준은 자신의 방 침대에 누워 누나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기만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날 밤 박서윤의 가족에게 시간은 영원히 멈춰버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가족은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스물두 살의 성인 여성이 연락이 두절되었다는 신고는 경찰에게 그리 위급한 사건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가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친구나 남자친구와 여행이라도 갔을 수도 있고요. 며칠 기다려 보시죠. 그 무심한 한마디는 절망에 빠진 가족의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습니다. 박서윤은 그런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단 하루라도 외박을 하면 꼭 부모님께 연락을 하던 딸이었고 자신의 꿈을 향해 누구보다 성실하게 나아가던 청춘이었습니다. 그녀의 사라짐은 단순한 연락 두절이 아닌 명백한 사건임을 가족들은 본능적으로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길고 외로운 싸움은 바로 그날 경찰서의 차가운 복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박서윤의 실종은 거대한 도시 서울이 내뱉는 무수한 소음 속으로 흔적도 없이 빨려 들어가는 듯했습니다. 경찰의 초기 대응은 가족들의 애타는 마음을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단순 가출로 잠정 결론 내린 채 실종 전단 하나 제대로 배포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박준호 씨는 결국 회사를 휴직하고 직접 딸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는 낡은 구두가 닳아 없어질 때까지 서울의 골목골목을 헤맸고 어머니 김지혜 씨는 딸의 사진이 담긴 전단을 수만 장 인쇄하여 동대문 시장과 대학가를 중심으로 나눠주었습니다. 혹시 이 아이를 보신 적 없나요? 희망을 담아 건넨 전단을 사람들은 무심하게 받아들거나 바쁘다는 쉬어 손사래를 치며 지나쳤습니다. 세상은 너무나 바빴고 한 가족의 무너지는 시간 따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서야 마지못해 시작된 경찰의 수사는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서윤의 마지막 휴대전화 신호가 잡힌 곳은 예상대로 동대문 인근이었지만 그 넓은 지역에서 그녀의 행방을 특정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유일한 단서는 동대문역 지하철 개찰구를 빠져나가는 서윤의 모습이 담긴 흐릿한 씨씨티비 영상뿐이었습니다. 영상 속 그녀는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누군가를 만나는 기색도 없이 홀로 인파 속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뒷모습이 그녀의 마지막 공식적인 기록이었습니다. 수사는 곧 벽에 부딪혔고 사건은 장기 미제로 분류되었습니다. 시간은 가장 잔인한 고문이었습니다. 계절이 네 번 바뀌고 또다시 네 번이 바뀌는 동안 가족의 삶은 서윤이 사라진 이천팔 년 오월 십오일에 멈춰 있었습니다. 어머니 김지혜 씨는 딸의 방을 예전 모습 그대로 보존했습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고 책상 위 먼지를 닦고 딸이 쓰던 실타래를 정리하며 언젠가 딸이 엄마 나 왔어 하며 문을 열고 들어올 것이라는 희망을 놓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희망은 시간이 지날수록 날카로운 칼이 되어 어머니의 마음을 베었습니다. 아버지는 다시 회사로 돌아갔지만 예전의 성실한 회사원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말이 없어졌고 웃음을 잃었습니다. 퇴근 후에는 늘 술에 의지해 잠이 들었고 꿈속에서조차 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가장 큰 변화를 겪은 것은 동생 서준이었습니다. 누나가 사라질 당시 철없는 고등학생이었던 그는 어른이 되어가는 모든 과정을 깊은 죄책감 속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그날 아침 누나가 나갈 때 한 번이라도 더 말을 걸었다면, 누나에게 무슨 고민이라도 있었는지 물어봤더라면 답이 없는 질문들이 그의 젊음을 갉아먹었습니다. 그는 누나를 지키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한동안 방황했고 가족의 고통을 외면하고 싶어 일부러 엇나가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이론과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혹시 서윤에게 가족이 모르는 연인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 경찰은 그녀의 통화 기록과 주변인들을 탐문했지만 특별한 관계의 남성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출처를 알 수 없는 흉흉한 소문들이 떠돌았습니다. 장기 매매 조직에 납치되었다거나 혹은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는 등의 억측들이었죠. 이런 뜬 소문들은 가족들에게 또 다른 상처를 남겼습니다. 시간은 모든 것을 풍화시켰습니다. 서윤의 친구들은 각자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세상은 앞으로 나아갔지만 박서윤의 가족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박서윤이라는 이름은 서서히 잊혀갔습니다. 사건을 담당했던 형사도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났고 수사 기록은 먼지 쌓인 캐비닛 깊숙한 곳으로 밀려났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없었다는 듯이. 하지만 가족에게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서윤은 여전히 스물두 살의 모습으로 매일 밤 꿈속에 나타나 엄마, 나 여기 있어 라고 말하는 살아있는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딸을, 누나를 잃어버린 세상에서 온전히 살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명의 실종 사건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기다림이 어떻게 한 사람의 영혼을 잠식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기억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투쟁인지에 대한 증언입니다. 혹시 당신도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려 본 적이 있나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현관문 소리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그런 밤을 보내본 적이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박서윤 씨 가족의 십칠 년을 조금이나마 이해하실 겁니다. 저희 채널은 그저 사건을 나열하는 곳이 아닙니다. 잊혀가는 목소리들의 귀를 기울이고 남겨진 이들의 아픔에 공감하는 공간이 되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들의 이야기에 마음이 움직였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공감 하나하나가 이 외로운 싸움을 이어가는 가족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디 저희와 함께 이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지켜봐 주십시오. 세월의 먼지 속에 파묻혀 있던 박서윤의 이름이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 것은 실종된 지 십칠 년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오월 바로 그 낡은 모텔이 철거되면서부터였습니다. 침대 프레임 속에서 발견된 작은 나무 상자는 곧바로 경찰에 인계되었고 최첨단 과학수사 기법을 통해 상자 안의 유물들은 조심스럽게 분석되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빛바랜 박서윤의 학생증, 그녀가 아끼던 은방울꽃 모양의 귀걸이 한쪽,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비닐에 싸여 기적적으로 보존된 작은 수첩이 들어있었습니다. 수첩은 서윤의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그녀의 꿈이나 일상이 아닌 마지막 몇 시간 동안의 공포와 절망이 날카로운 필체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수첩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동대문 시장에서 우연히 만난 한 남자와 동행하게 되었다고 적었습니다. 자신을 무명 사진작가라고 소개한 남자는 서윤의 독특한 스타일에 매료되었다며 자신의 포트폴리오 모델이 되어줄 수 있느냐고 정중하게 제안했습니다. 서윤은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예술가라는 공통점과 남자의 끈질긴 설득에 결국 그의 작업실이라는 의정부의 한 모텔로 따라 나섰습니다. 수첩은 남자의 태도가 돌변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극도의 공포를 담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문이 잠겼다. 그는 나를 내보내주지 않는다. 그의 눈빛이 이상하다. 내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거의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떨리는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강, 강민철이라고 했다. 제발 누가 나를, 그 문장은 거기서 끝나 있었습니다. 박서윤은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에게 닥친 위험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이 작은 수첩을 필사적으로 숨겼던 것입니다. 십칠 년 만에 발견된 이 작은 기록은 사건의 전말을 송두리째 뒤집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강민철이라는 이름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팔 년 당시의 낡은 모텔 숙박 기록과 전산화된 범죄 기록을 대조한 결과 마침내 한 남자가 특정되었습니다. 강민철, 당시 삼십 대 후반의 남성으로 여러 건의 폭행 및 성추행 전과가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서윤이 실종되고 약 이 년 뒤인 이천십 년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로 사망했던 것입니다. 가해자는 죽고 진실은 십칠 년 동안 침묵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재판도 처벌도 불가능한 상황. 사건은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되었습니다. 법적인 정의는 실현될 수 없었지만 가족들에게는 비로소 딸의 마지막 행적을 알게 되었다는 점에서 처절한 의미의 종결이었습니다. 경찰은 유품이 담긴 상자를 가족에게 전달했습니다. 십칠 년 만에 딸의 흔적을 마주한 어머니 김지혜 씨는 딸의 귀걸이를 손에 쥐고 오열하다 실신했고 아버지는 딸의 마지막 기록이 담긴 수첩을 차마 읽지 못하고 떨리는 손으로 가슴에 품었습니다. 이제는 중년의 남성이 된 동생 서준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누나는 나약하게 사라진 것이 아니라 가장 끔찍한 공포 속에서도 마지막까지 저항하고 자신의 존재를 알리려 싸웠다는 것을. 그는 더 이상 죄책감 속에 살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대신 누나의 마지막 용기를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박서윤의 이야기는 범인이 법의 심판을 받는 통쾌한 결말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정의는 때로 이렇게 불완전하고 상처는 영원히 아물지 않을 수도 있다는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남긴 작은 수첩은 그녀가 단순한 실종자가 아닌 끝까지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려 했던 한 명의 인간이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딸의 이름으로 작은 재단을 만들었습니다. 장기미제 실종자 가족들을 돕고 그들의 목소리가 사회에 닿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서윤이 이루지 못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싶다는 꿈을 가족들이 다른 방식으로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박서윤이 남긴 마지막 기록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건 속에서 사라져간 이들의 이름을 얼마나 쉽게 잊고 살아가는가? 그들의 마지막 목소리에 얼마나 귀를 닫고 있는가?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파동이라도 일으켰다면 그것만으로도 박서윤의 십칠 년 만의 외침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저희가 들려드리는 이야기들이 때로는 무겁고 아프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기억들을 함께 나누는 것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고 안전한 곳으로 만드는 첫걸음이라고 믿습니다. 부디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잊혀가는 이들의 손을 잡아주는 연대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의 마음속에도 꺼내놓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저희에게 들려주세요. 저희는 언제나 이곳에서 당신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